제가 오늘 와서 6층부터 그냥 대충 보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누구나 집집마다 미술 작품 하나씩 좀 걸거나 붙이거나 갖다 놓거나 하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미술을 누리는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늘 생각을 합니다만, 특히 그 중에서도 민화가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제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민화의 대부분이 우리나라 그림들 중에서는 굉장히 채색을 중시하고 따라서 영어로 하면 컬러풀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만, 하얀 벽면의 아파트나 이 주택에다 갖다 걸면 집이 대단 돋보일 수 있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수묵화보다도 훨씬 장식적 효과가 크고 또 담겨진 내용이 대단히 길상적이고 우리를 복되게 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컬러풀한 장식 효과라든가 또는 거기에 담겨 있는 길상적 의미라든가 이런 게 초현대적인 그런 흰 벽면의 건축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작가들의 작품에 비하면 민화가들의 작품값은 다들 이렇게 겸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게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제 눈에는 한 번도 눈에 안 띄어요. 그야말로 저렴한 염가의 가격으로 주변에 다 공급을 하실 그런 마음 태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미술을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활용을 하면 미술 보급에 얼마나 큰 효과를 거두게 되겠는가. 그러니까 저는 단순히 민화만 생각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 전체가 미술을 생활화하고 누리는 그러한 목적을 위해서 민화가 그렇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회 있을 때마다 얘기를 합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금년 중에 10사람한테 민화를 공급한다고 생각을 좀 하시고, 그래서 손해를 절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료값은 다 받으시되 친정, 시댁, 시누이, 올케, 하여튼 또 그 친구들 이렇게 해서 최소한도 금년에 각자 10점씩 보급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맹렬하게 애를 쓰시면 3만 명에 10점이면 30만 점이죠. 30만 점이 보급이 되면 그림 없는 집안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18세기의 그 민화가 융성하던 시대의 그런 시대가 다시 재현되지 않을까. 제가 미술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18세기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미술을 생활 속에 담아냈던 대표적 시대라고 봅니다. 그때는 굶지 않는 집안이면 하다못해 문자도라도 하나씩 가지고 있었고, 화조화 웬만한 것은 집집마다 그 안방 벽에 붙여놓고 살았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거하고 비교하면 지금 21세기 우리 생활은 너무 그 18세기에 비해서도 떨어지는 그런 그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민화 보급 운동을 본격적으로 좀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보급 대상 중에 일반인들도 좋지만 특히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들한테 좀 많이 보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